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음, 이 방송은 프로축구와 관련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이 사진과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어, 지난 주말에 그 K리그 어, 마지막 그 정규 시즌 음, 마지막 경기가 있었죠. 어, 지금 이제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명문 구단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전통의 명가 그 수원 삼성, 수원 삼성이 꼴찌를 했습니다. 꼴찌. 예, 꼴찌를 해서 어, K리그 이, 그러니까 이 부 리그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죠. K리그 이로 이제 강등을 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여러 어, 스포츠 매체들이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데요. 뭐 충격, 뭐 쇼킹 이런 제목을 단 어, 기사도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삼성이라고 하는 그 네임 브랜드, 예, 그것 때문에 아마 그 수원 삼성의 K리그 이 직행이 더 큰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뭐 그 원인, 이유를 분석하는 뭐 기사들도 있긴 있던데요. 뭐 그 제일기획으로 어, 그 운영법인이, 그러니까 모 기업이 제일기업 그 기획으로 어, 옮기고 난 후부터 뭐 예전만큼 지원이 예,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그다음에 팀 분위기가 뭐 또 음, 과거와 다르다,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분석을 내놓고 있던데요. 어, 아무튼 뭐 그 수원 삼성 어, 구단을 또 어, 좋아하는 팬들 입장에서는 충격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존심, 자존심이 그, 그 뭉개, 뭉개졌다, 자존심이 떨어졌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될 수도 있겠는데, 음, 그런데 저는 이 방송에서는 그 문제를 다루기보다는 아, 우리 K리그의 구조적인 시스템을 한번 근본적으로 어, 볼 필요가 있다. 아, 어, 이 수원 삼성의 강등과 관련해서 한번 어, K리그 일, 이 지금의 이 구조 시스템 한번 좀 본질적으로 한번 다뤄볼 필요가 있다. 아, 그래서 한번 이 방송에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우리 그 승강제, 승강제 지금 뭐 up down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승강제의 어떤 한번 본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거든요. 축구에, 어, 이 프로 축구에서의 어떤 승강제, 그 주요, 어, 물론 뭐 그 미국의 메이저리그 저 사커라든가 어떤 호주 A리그처럼 단일 리그로 하는 나라들도 있죠. 어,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많은 나라들은 아, 승강제, 아, 일 부, 이 부, 뭐 삼 부, 사 부 이렇게, 예, 그 리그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승강제의 본질, 그 기본적인 그 이 승강제의 그 의미를 알려면 이 승강제가 처음 시작한 영국, 영국을 한번 볼 필요가 있거든요. 영국. 어, 이 승강제를 처음 시작한 영국, 어, 영국에서는 예, 지금 화면에 나오는데요. 지금 이게 영국 프로축구 천팔백팔십팔 년, 팔십구 년 시즌의 그 영국 프로축구, 어, 리그, 어, 그 랭킹 테이블입니다. 여기 보면은, 어, 열두 팀으로 되어 있죠. 예, 열두 팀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지금도 그 보이는 팀명이 있죠. 뭐 에버튼, 아스톤 빌라, 울브스 뭐 이렇게 여러, 여러, 몇 팀이 있고 지금은 이제 보이지 않는, 음, 이피엘에서 보이지 않는 이제 팀도 이, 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 영국에서 천팔백팔십 년대에 이제 그 이 프로축구 리그가 이제 그 정식으로 출범을 하는데 그때 그 그때는 단일 리그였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어, 단일 리그였어요. 뭐 일 부, 이 부 이렇게 해서 어, 승강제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단일 리그였습니다. 단일 리그. 어, 그런데 그게 이제 천팔백구십 년대에 다른, 다른 이제 리그, 또 리그가 있었는데 그 리그를 흡수하면서 이제 흡수하면서 이 흡수를 하니까 당연히 이제 그 팀 수가 늘어나겠죠. 어, 늘어나는데 그런데 축구의 리그의 기본 시스템은 홈 and away거든요. 예, home and away. 그러니까 한 그 다른 한 팀과 상대 팀과 홈과 어웨이 리그로 어, 하면은 하는 경우에는 그 리그의 팀의 적정 규모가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통상 약 한 이십 개 팀을 넘어서면 이 home and away를 정상적으로 한 시즌에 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그래서, 어, 그때 리그를 흡-, 다른 리그를 흡수하면서 에, 이에프엘, 그러니까 영국 프로, 그 프로리그가 일 부와 이 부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그건 할 수 없어서 어, 부득이 그렇게 나눈 거죠. 그래서 일 부 열여섯 개 팀, 이 부 열두 개 팀으로 어, 그렇게 나눕니다. 그렇게 나눌 수밖에 없었던 거죠. 왜냐하면 어, 홈 and away로 하려면 어, 어, 이십 개 팀 넘기는 쉽지는 않으니까. 왜냐하면 그때 또 교통편이라든가 그런 게 또 지금처럼 그렇게 발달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했던 거거든요. 어. 그 승강제의 본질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홈에, home and away의 리그 시스템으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한 리그에서 아, 아, 이십 개 팀을 어, 넘기기는, 넘긴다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영국에서 처음 시작할 때. 음. 그 다음에 그 또 하나는 그 리그의 폐쇄성 문제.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영국 프로축구 리그가 단일 리그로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팀을 나누면서 이제 다른 리그를 흡수하면서 일 부, 이 부 리그 했었는데 처음에는 그 일 부 리그 그 내에서만 아, 그 움직이는 그런 시스템이, 그러니까 승강제가 아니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러한 폐쇄적인 문제, 그러니까 독점적인 문제, 아, 경쟁 제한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 제기가 이루어졌고, 그래서 어, 그것이 이제 받아들여져서 그 몇 년 후에 승강제를 실시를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부 리, 이 부 리그, 어, 상위팀이 일 부 리그 올라가고 일 부 리그 하위팀이 이 부 리그 떨어지는 그런 승강제를 어, 어, 했었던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음, 그 승강제의 어떤 그런 본질에 따라서 천구백구십이 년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이 출범할 때 그 이에프엘 챔피언십과 연계를 해서 승강제를 실시를, 어, 했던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승강제의 본질, 본질에서, 어, 본질을 비춰봤을 때 굳이 승강제를 할 필요가 없는 나라는 승강제를 안 해도 상관없었, 어, 없었던 겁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승강제 지금 안, 안 하고 단일 리그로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호주 A리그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일 리그로 했어요. 그러니까 꼭 무슨, 어, 프로축구 리그는 꼭 승강제를 해야, 해야 한다는 그런 뭐 그 의미가 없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J리그, 어, J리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J리그 일, 그러니까 일부 리그 격인 J리그 일은 어, 열여덟 개 팀, 그 다음에 J리그 이는 어, 스물두 팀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거기는 한 리그가 거의 home and away로 하기에 충분한 팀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승강제를, 어, 승강제를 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기본적인, 어, 그 구조가 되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제이리그도, 제이리그는 이제 승강제를 하게 되는 것이죠. 뭐 삼 부 리그까지도, 어, 있지만 아무튼, 어, 어, 그런, 어, 본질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승강제가. 그래서 지금 여러분 사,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반드시 뭐 프로축구가, 프로축구 리그는 승강제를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물론, 물론 그 피파, 아, 규정에는, 아, 승강제에 관한 규정은 있습니다. 승강제에 관한 규정이, 규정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에프씨, 아, 아시아 축구연, 아시아 축구연맹도 그 승강제에 관한 규정이 있는데 그거는 의무가 아닙니다. 강행 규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승강제를 해야, 해야, 해야 하는, 아, 그런 의무가 없습니다. 그거 승강제 안 한다고 해서 무슨 페널티 받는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 이천십삼 년에 이 승강제 일 부, 이 부 이렇게 나눠서 승강제 리그를 할 때 좀 무리하게 추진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때 정몽준 회장, 축구협 회장일 때, 어, 그때 그 지방자치단체, 뭐 보통 시도민 구단이라고 하죠. 시도민 구단을 막 만들면서, 그러니까 그것이 승강제 일, 이, 일 부, 이 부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불가피한 측면이 있는 거죠. 팀 수를 채워야 되니까. 근데 그때도 그 일부 축구 팬들은 잘 알지 못해서 이게 반드시 뭐 꼭 승강제를 해야 된, 일 부와 이 부 리그를 해, 해야 돼야, 해야만 뭐 이게 무슨 뭐 페널티를 받지 않고, 어, 에이에프씨로부터 뭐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던 축구 팬들도 적지 않았었는데 그런 건 아니거든요. 피파 룰도 승강제를 규정을 했지만 그것은 강행 의무가 아니라 이른바 권고입니다. 권고. 권고. 어. 한 리그가 아닌 여러 리그를 할 때에는, 어, 그리고 그 리그에 그 등급을 매길 때에는 그렇게, 아, 그 폐쇄적인 구조가 아니라 개방적인 구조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권고를 규정한 것이지 반드시 승강제를 해라라고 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뭐 저기 국내 축구 팬들 무슨 꼭 승강제를 해야만, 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어, 하는 사람들도 있었단 말이죠. 그때 또 약간 좀 또, 어, 축협이나 K리그가 또 이렇게 좀, 어, 또 오해할 만한 또 그렇게 언론 플레이를 한 것도 또 사실이긴 또 사실이죠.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그래서 이게, 어, 지금 우리 K리그 같은 경우는 K리그 원이 열두 팀, K리그 이가 이제 열세 팀이거든요. 그러니까 총 이제 스물다섯, 다섯 개 팀이죠.
제가 보기엔 스물다섯 개 팀으로 홈 앤드 어웨이 리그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단일 리그로 할 수 있는 기본 구조는 됩니다. 물론 스물다섯 개 팀 중에서 정말 실질적으로 어, 이게 지속 가능한 팀이 있, 있느냐, 약간 좀 그 좀 우려가 되는 팀이 있는데, 저는 그런 시도민 구단은 저는 차라리 실업팀으로 몇 개 팀은 저거 하고 정말 지속 가능한 팀으로 어, 단일 팀으로 단일 리그로 어, 약 한 뭐 스물두 개에서 어, 그런 그 정도로 해서 규모로 해서 저는 단일 팀, 단일 리그로 하는 것이 더 맞지 않을까 싶거든요. 지금 K리그 일, K리그 이 그거 이렇게 나누는 특별한 무슨 뭐 실익이 있습니까? 그렇게 구별하는 뭐 의미가 있습니까? 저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 부 리그로 K리그 이에 있다고 해서 무슨 뭐, 어? 무슨 뭐, 어? 마케팅 하는데 무슨 뭐, 어? 그렇게 뭐, 어? 불리한 것도 아니고. 저는 K리그 일과 이로 나눈 것에 큰 의미를 찾, 어, 찾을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K리그 일과 이가 의미가 있으려면 K리그 삼, K리그 사가 있어서 정말 실질적으로 승강제가 이루어져야 되죠. 어. 그런데 지금 우리 구조는 아니잖아요. 어. 그런 구조가 아니란 말이죠. 물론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뭐 K리그 이도 강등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겠다. K리그 이, K리그 삼이라고 그런 시스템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지금 기사도 지금 이렇게 여러분 보이지만, 아, 시월 달에 그, 그런 것도 있는데요. 과연 지금 우리의 그런 아, 스포츠 산업 환경, 그다음에 프로축구 이 시장 베이스에 비춰서 K리그 삼, K리그 사를 만들어서 정말 이게 승강제가 이루어질까? 그래서 저는 아, 약간 뭐 회의적이고요. 어, 회의적이고 이게 진짜 프로리그 K리그 이로 올라가고 그다음에 또 일로 올라가고 하려면 이게 풀어야 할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음, 뭐 가입금 문제도 있을 것이고요. 어. 그리고 과연 우리나라 지금의 시장 환경, 스포츠 산업 환경에 있어서 글쎄요. 과연 K리그 삼, K리그 사 이, 이 운영이 가능할까? 몇 년 전에 실제로 뭐 N리그, K리그 이로 뭐 이, 그런 문제가 있어. 저기 저 승강도 사실상 뭐 그 팀들이 예, 거부하는 바람에 어? 못하는 바람에 승강제가 이루어지지도 않았잖아요, 제대로. 어. 이게 과연 이게 K리그 일, 이로 이게 나눌 굳이 의미가 있을까? 저는 차라리 그냥 단일 리그로 해서 음, 정말 아, 마케팅을 잘해서 지금의 그 미국 어, 엠엘에스 예, 뭐 단일 리그로 하지만 솔직히 경기력 수준이라든가 마케팅이 우리보다 훨씬 낫잖아요. 음. 저는 그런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이피엘이죠. 이피엘. 이피엘도 그 언더 이십일, 그러니까 이십일 세 이하 선수들로 또 하나 리그를 또 하거든요. 어, 그냥 뭐 그냥 이피엘, 이피엘 내에 이 부 리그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이피엘 이도, 어, 이피엘 이도 지금 이렇게 사, 어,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원래는 승강제였습니다. 스물다섯 개 팀이 어, 언더 이십일, 이피엘이 일 부 리그와 이 부 리그로 했었는데요. 이제 이거를 승강제를 안 하고 그냥 단일 리그로 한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음, 이피엘도 이제 그냥 승강제를 안, 한, 안 한다는 거예요. 왜? 승강제를 하니까 오히려 젊은 선수들에게 뭔가 좀, 어, 선수들의 어떤 건강, 아, 예, 어떤 그 해가 되고요. 별 메리트가 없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차라리 아, 젊은 선수들을 어, 보호하고 그다음에 리그의 어떤 그 더 그 효율적인 운행을, 운행을 위해서는 그냥 단일 리그로 하는 것이 낫겠다. 그런 판단하에 이피엘에서 프리미어 리그에서 언더 이십일은 단일 리그로 하겠다고 바로 어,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나와 있죠. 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제에 과연 K리그 일, 이로 하는 것이 과연 나은지 아니면 그냥 단일 리그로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은지 한번 좀 그 K리그에서 좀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어, 수원 삼성 강등과 관련한 뭐 충격 그런 소식과 관련해서 한번 K리그 일, 이 이렇게 크게 의미 없는 별 그 의미 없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한번 단일 리그 하는 것을 한번 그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다. 그냥 뭐 일 부, 이 부 리그 뭐 이렇게 한다고 그냥 겉으로만 꼭 멋있게 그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네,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